진짜 양념만 넣고 끓이면 3분 컷도 가능합니다. 잘 보세요. 여러분, 어제 제가 새로 생긴 고깃집을 갔는데 사이드 메뉴로 청국장을 팔더라고요. 제가 또 청국장 환장하는지 어떻게 알고 바로 시켜봤는데 왜 세상에 이렇게 쉬운 청국장찌개를 이렇게 맛없게 끓일 수가 있다고? 하고 열받아서 오늘 청국장 한번 끓여보려고요. 진짜 양념만 넣고 끓이면 3분 컷도 가능합니다. 잘 보세요. 마트 가면 청국장 한 주먹에 4,000원에서 5,000원 정도 하는데 이거 하나면 세 끼는 배 터지게 먹어요. 여기에다가 김치 가위로 조진 거 한 컵, 된장 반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작은술 듬뿍, 멸치다시다 한 작은술, 들기름 한두 큰술 넣어가지고 잘 섞어주세요. 냄비에 물을 700ml 부어주고 양념 다 넣고 두부 한 모 넣어서 팔팔 끓여줍니다. 한 3분의 1 졸아들면 양파, 애호박, 대파, 청양고추, 홍고추 넣어서 한 번 더 세게 끓여가지고 호박만 익혀주고 간보고 맛소금 조금 추가해주면 미친 청국장이 완성되는데 한 입 먹어보면 그냥 청국장 파시려면 이 정도는 맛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반주도 미쳤습니다. 아이, 좋다.